1월 21일에 일반작이고요. 오늘 아이템 2개 먹는 구조인데 연사 max랑 이거 이제 쓰레기이기 때문에 나 다이스가 없다. 맞다. 맞다. 다이스가 없었지. 아, 지금 12시간째 깨 있어가지고, 네, 12시간째 깨 있어서 정신이 없습니다. 그니까 방송 10시간 하고 바로 이제 리방 한 다음에 아이작을 하고 있는데, 뭐라 해야 되지? 꿈을 꾸는 느낌이에요. 지금 꿈을 꾸는 것 같아. 몸에 감각이 없달까? 아, 뭔 샀어요. 배터리 열쇠다. 이야, 야다리 먹어주시고요. 운이 좋았다잉. 아, 그니까. 근데 이거 게임을 잘 만들었어. <clears throat> 이제 팔월드라고 약간 쉽게 말해서 트레이너, 포켓몬 아시죠 다들? 포켓몬 모르는 사람 있나? 네. 포켓몬스터인데 트레이너가 총을 쏴가지고 몬스터를 죽여서, 죽이면 이제 죽는 거고, 빈사 상태면은 내 걸로 만드는 그런 게임인데, 거기다 이제 집도 짓고 나무랑 막 돌 캐가지고, 네, 그런 게임인데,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오늘 10시간 해버렸습니다. 10시간 알바했으면은 95,000원 버는 거라고요? 아, 근데 나는 9,500원도 못 벌었는걸? 아, 망했네. 아, 근데 이게 또 10시간 게임하는 거랑, 나이스. 눈물 맞출 때마다 내 데미지 2배까지 성장하는 거. 10시간 알바하는 거랑 10시간 게임하는 거랑 다르지. 몸의 피로도가 달라. 10시간은커녕 <clears throat> 5시간도 못할 듯? 쉬운 알바면 가능하겠지만, 못하지 않을까? 아, 뭐야. 아, 뭔 배드 트립이야. 그래서 오늘 아이작은 <clears throat> 빠르게 마무리하고 영상 각만 탁 뽑고 좀 자러 가겠습니다. 아, 근데 뭔가 졸리진 않은데, 아, 이 몸 상태가 뭐라 해야 되나? 졸리진 않아. 정신은 말짱한데 몸이 좀 힘들달까? 그런 느낌이에요. 미션 안 받냐고요? 당연히 받죠. 무슨 소리세요?
아, 천사 가자. 오, 나이스. <coughs> 여기 한 번만 찌르고. <coughs> 아, 근데 진짜 이게 감기가 1월 초에 걸렸거든요? 1월 2일인가? 아무튼 그때쯤 걸렸는데 지금 이제 21일이잖아. 3주째 감기가 어디 아프진 않은데 기침이 계속 나더라고. 아, 진짜 막 큰 병 걸린 거 아닌가. 근데 오늘 템은 왜 이러냐? 다 등급이 높다, 그죠? 오브 먹은 거 마냥. 아, 또 피곤하니까 이렇게 아이작도 알아보고 알아서 템 잘 나와주는 거 봐. 너무 좋고. 이건 아니지 근데. 저건 이제 좋은 게 아니고. 아이고, 맞으면 안 되는데. 한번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금방. 어? 아니 뭐야. 아이씨. 아, 이것도 좋지만은 않아. 오늘 컨트롤이 굉장히 심신미약 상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이제 데미지 2.5배가 되는데 한 대 맞으면 사망하는 죽음의 왕관이고요. 아, 뭘 사랑과 우정 사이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우정보다는 사랑이다. 생각해봐. 여러분의 애인과 여러분의 동성 친구가 같이 있다가 물에 빠졌어. 그럼 누구를 먼저 구할 것인가? 제 기준으로 이제 저는 여자친구를 먼저 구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다 그러지 않을까 근데? 그지? 친구보다는 이제 연인이 좀 더 가까운 사이니까요. 그죠? 아, 뭘 또 겁쟁이야. 여사친? 아, 여사친은 또 다르지. 여사친은 그냥 친구고. 야, 돼지 저금이도 있네. 이거는 <clears throat> 먹어주셔야겠지? 뭐 5원짜리도 있어? 어떡하지? 5원 더 쓸까 그냥? 와, 픽업 복사. 하트 복사 있고. 이게 뭐람?
혹시나 천사가 열릴 수도 있기 때문에 배터리 먹어주시고, 열리면 좋겠다. 안 열리면 어쩔 수 없지만 <coughs> 38.8 거의 뭐 6대4인데 4가 이길만 하지 않나. 이야, 이럴 수가. 바로 열려버렸네. <gasps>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그럼 그냥 먹어야 되는데? 허허허허. 오늘 뭔가, 아, 근데 이건 좀 오늘 뭔가 운이 좋더라니. <coughs> 어? <coughs> 아, 이걸 또 들어. <coughs> 이걸 또 들어와? 그럼 이렇게 된 김에 돈을 좀 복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많잖아. 아니, 돈이 많은 게 아니고 하트가 많잖아. 이것도 먹고, 여기 있는 것도 먹고, 다시 좀 복사해주고, 그리고 그냥 샤스도 먹어버리고, 다시 복사하고. 2원짜리 하트 소울 하나만 먹고. 어? 보스방 홀리 맨틀이요. 아, 오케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오늘 죽음의 왕관 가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져가서 내려놔. 먹진 않을 거야. 이걸 들고 있으면은 이제 확률적으로 흡수가 되기 때문에 일단 버려. <gasps> 야, 눈물 2배에다가 눈물을 맞추면 2배까지 올라가죠? 근데 이게 눈물일 때만 발동이 되기 때문에 눈물로 2배를 맞춰놓고 눈물이 아닌 뭐 천사방의 소드나 트리사 같은 거 먹으면은 이 2배가 그냥 적용이 됩니다. 공짜로 배수 2배짜리 얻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목표는 2배를 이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트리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나이스하고, 아니면은 소드는 너무 재미없으니까. 뭐야, 배터리 하나.
럭업 나이스. 어? 야, 헌혈이 두 개나 있어. 와, 돈 뭐야. 터져라. 아, 터졌는데 액티브가 나왔고.
휘닝님 멤버십, 농하.
아이고, 멤버십 감사합니다. 상점까지 뚫고. 야, 템이 잘 나오니까 얼마나 아름답나. 그죠? 벌어도 되겠다. 두 배 맞춰놓고 열리나? 이게 열려? 장신급수. 피격시 5% 확률로 장신급수고 <gasps> 럭 9일 때 50% 내 데미지 3배. 이건 먹어야겠지? 혹시 돌리자마자 트리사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2배 유지한 채로 병제 받는 데미지 2분의 1. 행운 증가까지? 잠깐만, 행운 증가 왜 이렇게 잘 나와? 나이스. 장신급수하고 무적 시간이 2배로 되는 건데, 잠깐만, 그 전에 그리드 안 뜨는 걸로 가자. 그리드 뜨면 속상하잖아요, 그죠? 와, 미쳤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나? <coughs> 아, 그냥 오늘은 하고 싶은 거 다 하기가 돼버렸네. 근데 여기서 괜히 자만해가지고 아, 그냥 2.5배 들고 가겠습니다 했다가 망할 수도 있는 거니까 좀 신중하게 홀리 맨틀 먹고 나서 2.5배 먹는 걸로. 일단 이거 사고, 돈이 많으니까. 방개수가 아, 한 칸. 이러면은 달방까지 갔다가 아, 몬스터 없다. 까비. 그냥 먹고 BFF 999랑 아이템 구매할 때마다 랜덤 스탯 증가인데 첫 구매는 무조건 데미지 올려주고요. 어? 야, 이거 먹으면 대박인데?
하트 두 칸에다가 헌혈 시 1원을 더 줍니다. 그래서 돼지 저금이, 그 다음에 이거 PhD, 그리고 기본 헌혈까지 한 번 헌혈에 최소 3원, 운 좋으면 4원.
Friends till the end.
미쳤다. 하트 먹으면 무조건 이득. 돈이 그냥 복사가 돼버려. 천사배열 미리 지워주고. 뭐야, 천사 세트 됐네? 아, 오? 5원에 소울 2개면 게임 끝났는데? 럭업 나이스. 세일 사고, <coughs> 순영복 사고, 소울 쓰고, 그 다음에 다이스 없나? 아, 다이스 없네요. 그냥 다 사버려. 가자. 아, 됐다 됐어. 너무 센데 어떡하지? 야, 죽음의 왕관 안 가져왔다. 아, 아니 너무 세버려가지고. 아, 죽음의 왕관 놓고 왔네. 멍청했지 그냥. 어? 그냥 소환한 다음에 들고 왔다 치면 안 되나? 근데 그러면 또 안 되긴 해. 예. 나침반 정도 먹고. 돈이 없죠? 예. 짱 센데? 럭이 어떻게 오지? 솔 4개는 좀 그렇고, 대충 그냥 이속에다가 데미지에다가 이빌하트 먹고 그냥 에이플 먹어버리면 되겠다, 그죠? 이제부터 그냥 안 맞고. 뭐야 이거. 와, 가시관? 이거 천사 배열이죠? 천사 악마 배열 지워주시고. 와, 5원짜리 3개 나왔어. 그러면 나침반 구매해주시고요. 돌리고 이거 먹고. 아, 배리어가 나오네. 천사 왠지 또 뜰 것 같아. 오케이. <gasps> 4개 올리고 2개 낮추는 건데, 아, 연사 감소요? 이렇게 자꾸 연사 내리고 그러면 나도 괴물이 될 수밖에 없다니까? 나는 평범하게 살려고 하는데 날 이렇게 괴물로 만드는 거야. 그래도 일단 뭐 럭업이 됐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이 분노가 사그라들지 않네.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The Chariot.
가방이랑 미리 두 개 들어줍니다. 오늘 알약긍정도 있기 때문에.
Friends till the end.
어? 럭 5증가? 이게 이터널 모드가 다시 나왔습니다. 럭 5증가의 연사 max에 이제 눈물의 정확도가 럭비례에서 감소가 되는 효과가 있긴 한데, 그래 아이템이 깨작 깨작 그냥 럭 하나씩 올려주면은 어느 세월에 럭 10을 찍고 어느 세월에 막 <clears throat> 14를 올리냐. <clears throat> 이렇게 한 번에 시원하게 럭 5개 딱 줄 줄 알아야지. 맞죠? 기존에 있는 럭템들은 좀
Two of clubs.
뭐야 엄마 발? 기존에 있는 럭템들은 좀 수정이 필요해. 최소 뭐 흔한 아이템들은 럭 2개부터 이렇게 많은 거는 럭 5개까지 이렇게 돼야 된다니까요. 에이, 먹고. 아, 악마가 열리나. <laughs> 와, 황금 크리켓인데? 이제 점오배는 적용이 하나만 되고,
Fool.
그래도 기분은 좋잖아, 그죠? 다이스 어디다 돌리지? 달방? 아, 달방이 없네. <coughs> 여기가 이제 비밀방이고, 아이템이 있어. 아, 앞바링도 나쁘지 않아요. 석화를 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템 왜 이렇게 좋냐? 황금 크리켓 머리에다가 조금 아쉽긴 한데 나름 나침반도 있고. 체력 증가? 굳이? 아, 오늘 트리사 먹어야 되는데. 이 눈물클은 좀 그래.
그렇지. 아이템 2개? <clears throat> 돌리면 <clears throat> 이야, 이럴수가. 이럴수가, 이럴수가. 어? 잠시만요. 왜 데미지가 내려갔지? 잠깐만, 버그다. 어? 잠깐만. 아, 나 오타난다. 원래 이렇게 하고 트리사 먹으면? 어, 왜, 나 키보드 왜 이래? 어? 어? 아니, 왜 풀리지 이거? 어? 왜 풀리지? 버그다. 아닌가? 원래 풀리면 안 되는데? 왜 풀려 이거? 문제는 데드아이가 풀리는데 발동은 안 돼. 뭔가 잘못했어. 요건 제가 끝나고, 아, 뭐 때문이지? 야다리 때문인가? 끝나고 다시 테스트 해보는 걸로. 아, 이럴 수가. 원래 이게 돼야 되는데. 야, 오늘 천사가 잘 떠? 돌리고 <gasps> 엠브로시아 내 데미지 비례하는 빛 기둥이고요. 눈물당 한번. 이게 원래 렉 걸려서 못 먹는 아이템인데, 아, 또 제가 4070 Ti이기 때문에 50% 확률로 몬스터의 눈물과 근접 데미지 막는 거고요. 아, 뭐야 이거. 오, 사이플라이까지 먹어가지고 방어템 올리고 이걸로 마지막 한 번 더 돌리면 이게 이제 현재층 비례 아이템 개수 반비례에서 연사 증가인데 층당 비례는 6층까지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과연, 아, 근데 지금 템이 얼마 없어가지고 연사가 올라가지 않을까. 아, 안 올라가네. 오케이.
아니 내 층수가 10개인데 왜 6층까지밖에 안 해주냐? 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다 석화 한번 걸어주시고. 뭐야, 왜 안 걸려? 어? 걸려야 되는데 왜 안 걸리지? 어, 이상하다. 아, 됐다. 아주 잠깐 걸리네. 그쵸. i9, 어? 14세대. 그걸로 이제 아이작을 하고 있는 낭만 있잖아. 어? 야, 렉 진짜 안 걸린다, 그죠? 원래 이거 막 빛기둥에다가 제네시스에다가 연사가 느려서 그런가? 아무튼 막 누르면 원래 렉 걸렸는데, 아, 너무 깔끔하고 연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연사가. <coughs> 일단은 위쪽인데 뭐 없네. 위쪽인데 가는 길에 파밍을 <clears throat> 조금 하고 가는 걸로. 오, 연사 max 너무 좋고 마음에 들어. 아, 파리 배리어? <coughs> 메이플도 끝까지 지켜냈고 딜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는데 잠시만요. 테스트 한 번만 해볼게요. 원래 데드 아이로 하고 2배 됐죠? 이제 이걸로 때리면 아, 풀리네. 왜 풀리지 이거? 언제부터 풀렸지 이거? 하, 억울하다. 억울하다.